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잭이고요. 오늘 우리는 또 다른 끔찍한 사건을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2017년 12월 20일 기자회견이 열렸고 그 자리에서 플로리다 법 집행국 특별수사관 마크 페레즈는 2000년 12월 16일 세미놀 호수에서 사냥 중 익사한 것으로 추정되어 악어에게 먹힌 것으로 알려진 텔러해시 부동산 감정사 마이크 윌리엄스의 실종 사건에 대한 돌파구를 발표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서서 마이크 윌리엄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페레즈는 말했습니다. 마이크 윌리엄스는 호수에서 익사하지 않았습니다. 악어에게 먹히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마을을 떠나 아내와 18개월 된 딸을 버리고 떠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수사상 아직 세부 사항을 공개할 수 없지만 오늘 아침 수사관들이 윌리엄스 가족에게 이 사건의 최근 발견 사항들을 알렸다는 것을 기쁘게 보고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사랑, 배신, 불륜, 그리고 탐욕뿐만 아니라 어머니의 회복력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17년 4일 동안 마이크의 어머니 셰릴 윌리엄스는 아들이 세미놀 호수에서 익사했다는 사실에 동의하지 않았고 아들의 실종 사건을 수사하도록 법 집행기관에 끈질기게 요구했습니다. 그녀는 책임자들이 처벌받을 것이라고 온 마음으로 믿었고 아무도 믿지 않을 때조차 믿었습니다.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어요. 살아있거나 죽었거나. 저는 그가 살아있다고 믿기로 했고 그것이 정말로 저에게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2017년 12월 20일 셰릴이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미쳤다고 했지만 만약 제가 포기했다면 우리는 결코 그를 찾지 못했을 거예요. 기자회견 전날 마이크와 그의 아내 드니스의 절친한 친구였고 나중에 브라이언과 결혼한 브라이언 윈체스터는 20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마이크의 어머니 말이 맞았다. 책임자들에게 응징이 가해졌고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들이 진실이 밝혀지는 원인이 되었다. 2000년, 1997년에 시작된 브라이언과 드니스의 불륜은 살인으로 이어졌고 몇 년 후 그들은 연인에서 서로를 믿지 않는 타인으로 변했다. 브라이언은 이혼 후 드니스가 마이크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 경찰에 알릴까봐 매우 두려워했고 그래서 그녀를 공격했다. 반면에 드니스는 그에게 종신형을 선고받게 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녀는 배심원단에게 최고형을 구형해달라고 매우 설득력 있게 요청했고 이러한 노력 때문에 브라이언은 잃을 것이 없게 되었고 그는 검사와 거래를 했습니다. 브라이언은 2017년 드니스 윌리엄스 납치 혐의로 20년형을 선고받았지만 종신형은 피했습니다. 드니스는 승리를 축하하며 그 유죄 판결이 49세의 브라이언 윈체스터가 살인 계획과 17년간의 살인 은폐를 인정하고 이 사건에서의 자신의 역할에 대한 모든 기소로부터 면책을 받는 거래의 일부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 대가로 그는 수사관들을 마이크의 시신으로 안내하고 완전하고 진실된 자백을 했습니다.
몇 달 후인 2018년 5월 8일 드니스 윌리엄스는 체포될 것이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상황이 좀 혼란스럽죠. 이 사건을 자세히 분석해봅시다. 게리 마이클 윌리엄스는 1969년 10월 16일 텔러해시 북쪽 브래드퍼드빌에서 버스 운전사와 유치원 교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은 그를 마이크라고 불렀습니다. 가족에게 돈이 많지는 않았지만 소년은 형과 함께 트레일러에서 살며 자랐습니다. 행복한 시절이었다. 부모님은 아들의 미래를 걱정했고 집을 짓는 대신 두 아들의 교육비를 마련했는데 아들들은 밤에 슈퍼마켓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다. 아들들은 노스 플로리다 크리스천 고등학교에 입학했다. 그곳에서 마이크는 뛰어났다. 그는 학생회장이 되었고 축구를 했으며 키클럽에서 활동했다. 15세의 마이크는 취미로 오리 사냥을 시작했고 드니스 메리를 만났다. 젊은 청년은 축구선수이자 학생회장이었고 드니스는 치어리더이자 평의회 비서였으며 그들은 데이트를 시작했다. 친구들은 그들이 훌륭한 커플이라고 생각했다. 고등학생 시절 마이크는 드니스가 소개해준 브라이언 윈체스터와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다. 브라이언은 나중에 친구 케이트 토마스를 사귀었고 두 커플은 마이크의 남은 생애 동안 친구로 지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마이크는 플로리다 주립대학교에 진학하여 정치학과 도시 계획을 전공했습니다. 연인들은 함께 졸업했습니다. 드니스는 공인회계사가 되었고 마이크는 부동산 감정사가 되었습니다. 마이크는 가치 있는 직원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종종 하루 15시간씩 일했고 당연히 그의 경력은 성공가도를 달렸습니다. 1994년 젊고 성공한 남자는 드니스와 결혼했다. 이 무렵 브라이언도 캐시와 결혼했다. 4명 모두 계속해서 긴밀한 관계를 유지했다. 마이크는 아내를 몹시 사랑했고 가족을 최대한 부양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다. 31세의 마이크 윌리엄스는 부동산 감정사로서 상당한 성공을 거두었다. 그는 연간 약 20만 달러를 벌고 있었습니다. 부부는 마을 동쪽에 작고 고급스러운 동네에 집을 살 수 있었고 1999년에는 행복한 부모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딸을 낳았고 부부는 딸의 이름을 엔슬리라고 지었습니다. 마이크의 친구들은 그가 항상 신중했다고 말했습니다. 젊은 남자가 꽤 위험한 활동에 종사하고 있었기 때문에 재난 발생 시 가족이 확실히 보살핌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놀랍지 않게도 마이크는 당시 보험 설계사로 일하던 가장 친한 친구에게 의지했습니다. 브라이언은 그에게 25만 달러짜리 보험 2개를 팔았고 나중에는 50만 달러짜리 보험을 팔았습니다. 2000년 마이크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윌리엄스는 이 갑작스러운 일에 너무나 충격을 받아 자신의 가족을 재정적으로 안전하게 하고 싶었고 다시 친구에게 의지했습니다. 브라이언은 마이크가 자신의 생명에 100만 달러 보험을 들도록 도왔습니다. 따라서 실종 약 6개월 전 사랑하는 가족의 가장의 생명은 거의 200만 달러의 보험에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드니스에 따르면 2000년 12월 16일 아침 남편은 아팔라치콜라 강과 연결된 큰 저수지인 세미놀 호수로 오리 사냥을 가기 위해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날은 그들의 6번째 결혼기념일이었고 부부는 밤에 만에 있는 작은 마을 아팔라치콜라에서 그 날짜를 축하할 계획이었습니다. 아내와 딸은 정오에 집에서 마이크를 기다렸지만 그는 돌아오지 않았다. 당연히 드니스는 걱정이 되어 아버지에게 전화했고 아버지는 다시 마이크의 가장 친한 친구인 브라이언 윈체스터에게 전화했다. 아버지와 함께 브라이언은 세미놀 호수로 차를 몰았다. 그곳에서 그들은 보트 선착장 근처에서 마이크의 포드 브롱코 차를 발견했지만 마이크 자신은 어디에도 없었다. 남자들은 마이크가 사냥을 좋아했던 모든 장소를 돌아다녔지만 보트조차 찾을 수 없어서 경찰에 전화하기로 결정했다. 플로리다 어류 및 야생동물 보호국 수사관들이 호출된 후 마이크 수색이 시작되었다. 몇 시간 후 헬리콥터 조종사가 보트 선착장에서 약 225피트 떨어진 곳에서 표류하는 보트를 발견했다. 보트를 수색한 결과 아직 케이스에 들어있는 마이크의 샷건이 발견되었다. 분명히 그는 그것을 사용할 기회가 없었다. 수색은 구조작전으로 바뀌었다. 현지인들은 세 개의 강이 댐으로 막혀 호수를 형성하기 전에 저수지는 과수원이 있던 곳이라고 믿었다. 따라서 호수는 그루터기 바디라는 이름을 얻었다. 수면 위아래로 튀어나온 많은 그루터기 때문에 그 지역의 모든 동력선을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했다. 이 때문에 수색자들은 윌리엄스가 보트로 그루터기를 들이받고 떨어져 물에 잠겼고 그의 장화에 물이 차서 나올 수 없었을 때 익사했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앨라배마주 몽고메리의 잠수팀과 잭슨 카운티 보안관 사무실을 포함한 여러 다른 기관들이 도움을 요청받았지만 광범위하고 체계적인 수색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마이크는 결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났고 구조작전은 시신 수색작전으로 바뀌었습니다. 팀에게는 호수바닥을 탐사할 탐침봉이 주어졌고 개들이 현장으로 동원되었습니다. 수색 열흘째, 자원봉사자들이 윌리엄스와 연관 지을 수 없는 위장 패턴의 사냥 모자를 발견했습니다. 플로리다 어류 및 야생동물 보호국 관계자들은 마이크가 악어에게 먹혔기 때문에 시신을 찾을 수 없다고 추측했습니다. 실제로 호수에는 꽤 많은 악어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플로리다 법 집행부는 폭력적인 사망을 나타내는 징후를 발견하지 못했고 그 이론에 동의했습니다. 5주 후 수색은 중단되었다. 수색이 중단된 다음 날 드니스는 마이크를 위한 추도식을 열었는데 이는 추정되는 사고 발생 후 두 달도 채 되지 않은 시점이었다. 모두에게 드니스는 남편의 상실을 받아들인 것처럼 보였지만 마이크의 어머니는 그렇지 않았다. 6개월 후인 2001년 6월 한 낚시꾼이 호수에 떠있는 장화를 발견했다. 잠수부들이 호수 지역을 수색하여 바닥에서 가벼운 사냥 재킷과 손전등을 건져 올렸다. 재킷 주머니 중 하나에는 윌리엄스의 이름과 서명이 적힌 사냥 면허증이 들어있었다. 이 발견은 많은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사냥 재킷이나 장화에는 악어 공격을 나타내는 눈에 띄는 이빨 자국이 없었다. 발견된 물건 중 어느 것도 6개월 동안 물속에 있었다는 흔적을 보이지 않았다. 장화는 미끈거리지 않았고 손전등은 여전히 작동했다. 그러나 일주일 후 드니스의 변호사는 발견된 물품들을 근거로 마이크 윌리엄스를 사망 선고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다. 그는 악어와 다른 수생생물들이 시신을 통째로 삼켰을 것이라고 제안했다. 그 신청은 받아들여졌고 사망 진단서에는 마이크가 2000년 12월 16일에 사망했다고 적혀 있었다. 사망 원인, 세미놀 호수에서 오리 사냥 중 우발적 익사, 시신은 아직 수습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마이크 윌리엄스의 이야기가 끝날 뻔했던 방식입니다. 만약 포기하지 않고 아들을 계속 찾았던 셰릴 윌리엄스가 아니었다면 말이죠. 제가 아는 건 그를 찾을 때까지 찾는 것을 멈출 수 없다는 것뿐이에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셰릴의 노력은 전 시누이와의 관계를 심각하게 악화시켰습니다. 드니스는 수색을 중단하고 현실을 받아들이라고 요구했다. 그녀는 마이크와 그의 실종에 대한 기사를 보는 것에 지쳤어요. 그냥 내 삶을 살고 싶어요. 만약 당신이 이 수사를 계속 밀어붙인다면 손녀를 다시는 보지 못할 거예요. 라고 말했다. 셰릴은 아들을 포기할 수 없었고 드니스는 위협을 실행했다. 만약 어머니의 끈기가 아니었다면 아들의 이야기는 어둡고 해조류로 뒤덮인 호수바닥에 잠겨 있었을지도 모른다. 셰릴 윌리엄스는 어린 아들의 실종 사건에 대한 수사를 시작하도록 법 집행 공무원들을 설득하는 데 3년이 걸렸다. 전화를 걸고 실종된 아들에 대한 표지판을 붙이고 매일 플로리다 주지사에게 편지를 쓰고 제 메모를 증거책으로 편집하고 사람들에게 소셜미디어에 게시해달라고 요청하고 기자들에게 연락했습니다. 셰릴은 몇 년 후 이렇게 말할 것이다. 끈기 있는 어머니는 악어 전문가인 매튜 아레스코에게 연락했고 그의 답변에서 그는 악어들이 추운 겨울 동안에는 먹이를 먹지 않는다고 설명했다. 추운 날씨는 수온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악어들은 겨울에는 먹이를 먹지 않습니다. 그들이 하는 일은 체온을 유지하는 것뿐입니다. 14도는 악어가 음식에 전혀 관심을 갖지 않을 만큼 너무 춥습니다.
게다가 아레스코는 악어가 죽인 후에는 항상 법의학적 증거가 남는다고 썼습니다. 결국 3년 후 셰릴 윌리엄스는 법 집행기관의 어처구니없는 악어 이론을 버리고 아들의 실종에 대한 공식적인 수사를 시작하도록 설득했습니다. 악어의 식습관에 관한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들 때문에 사건은 재개되었다. 인터뷰에서 수집된 증거와 약간의 공식적인 데이터는 수사관들에게 윌리엄스의 죽음이 사고가 아니었다는 것을 확신시켰다. 제 직감으로는 마이크가 세미놀 호수에서 죽지 않았고 그것이 이 사건을 담당하는 모든 법 집행기관의 일반적인 합의입니다. 라고 마이크 사건을 기소했던 제2지방검찰청의 전 수사관 로니 오스틴이 말했다. 플로리다 어류 및 야생동물 보호국은 윌리엄스가 실종된 사냥꾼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처음에 이 사건을 맡았습니다. 경찰관들은 시신을 찾기 위해 호수의 10에이커 구역을 수색하는데 735시간을 소비했지만 범죄의 징후를 찾는 데는 단 1분도 소비하지 않았습니다. 수색을 돕기 위해 투입된 잭슨 카운티 보안관 대리들도 다른 가능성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수사관들은 수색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면담했고 그날 현장에 있었던 경찰관 데이비드 아네든 몇 년 후 몇 가지 사항들이 즉시 이상하게 보였다고 말했다. 윌리엄스는 보통 혼자 사냥하지 않았다. 그의 트럭은 미개발 지역에서 발견되었는데 그곳에서 그는 보트를 진흙 위로 끌고 가야 했을 것이고 평소에 사용하던 근처의 콘크리트 보트 진입로가 아니었다. 그날 밤 끔찍한 폭풍은 보트를 동쪽 해안으로 밀어붙였어야 했지만 서쪽 해안에서 발견되었다. 보트의 모터는 작동하지 않았지만 휘발유는 가득 차 있었다. 만약 마이크가 보트를 운전하다가 떨어졌다면 연료가 떨어질 때까지 원을 그리며 계속 떠다녔을 것이다. 불행히도 법 집행기관은 단순한 익사 사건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너무 늦게 의심하기 시작했다. 범죄 현장은 이미 수많은 자원봉사자와 수색자들에 의해 짓밟혀 있었다. 단서가 될 수 있었던 자동차는 아무런 확인 없이 가족에게 넘겨졌다. 잠재적인 목격자들은 놓쳤다. 드니스 윌리엄스와 브라이언 윈체스터는 윈체스터가 아내 캐시와 이혼하고 드니스와 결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수사관들에게 의심을 받게 되었다. 그들은 또한 드니스가 사망한 남편의 생명보험금으로 거의 200만 달러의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득을 얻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 형사들은 마이크에게 보험증권을 판 사람이 윈체스터라는 것을 알아냈다. 그들은 또한 마이크의 아내인 드니스가 수사와 아무 관련도 맺고 싶어하지 않았고 심지어 할머니가 손녀와 연락하는 것까지 금지하며 셰릴의 활동을 막으려고 했던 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했다. 2005년 신혼부부는 신문을 위해 소환되었지만 수사에 새로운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브라이언은 마이크 윌리엄스가 실종된 날 아침에 대한 알리바이를 제공했습니다. 그는 호수에서 60마일 떨어진 집 침대에 있었고 전 부인 캐시가 증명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아침에 장인과 함께 사냥을 갈 예정이었지만 늦잠을 잤다고 말했습니다. 드니스의 신문도 새로운 단서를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2008년 플로리다 법 집행부는 마이크의 실종이 사고가 아니며 그가 범죄의 희생자라고 믿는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증거가 없어서 안타깝게도 기소할 수 없습니다. 의심은 있지만 증거가 필요합니다. 또 다른 수사에서도 아들의 행방을 알아내지 못했지만 셰릴 윌리엄스는 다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노력 덕분에 디스커버리 케이블 채널에서 마이크의 실종과 그 후의 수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게 되었습니다. 2011년 말까지 셰릴은 플로리다 법 집행부에 대해 환멸을 느꼈고 그들이 무능하거나 사건 해결에 관심이 없다고 믿었습니다. 2012년부터 마이크의 어머니는 주지사인 릭 스콧에게 하루에 한 통씩 편지를 써서 수사를 다른 기관에 배정하거나 특별검사를 임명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셰릴은 9년 동안 주지사에게 2600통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2012년 드니스는 브라이언이 바람피우는 것을 목격하고 헤어졌습니다. 다음 해 드니스는 몇 년 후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전 가족 주택에 대한 감정평가가 이루어진 후에는 재산 문제조차 그들을 더 이상 묶지 못하게 될 것이었다. 이 사건은 마이크 사건의 전환점이었다. 브라이언은 이혼을 원하지 않았고 드니스는 관계를 계속하고 싶지 않았다. 그들은 끊임없이 싸웠고 윌리엄스 수사는 그들을 비웃고 있었다. 브라이언은 드니스에게 전화했지만 그녀는 그의 전화를 받지 않았다. 스트레스 수준을 감당할 수 없었다. 2016년 8월 5일 법원 명령의 일환으로 부동산 감정평가가 예정된 날 드니스는 플로리다 주립대학교로 출근하기 위해 집을 나섰다. 전화로 여동생과 통화하던 중 누군가가 차 뒷좌석으로 넘어오는 것을 보았다. 알고 보니 윈체스터였다. 브라이언은 장전된 총을 드니스의 갈비뼈에 대고 직진하라고 말했다. 그는 그녀가 자신의 전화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했다고 말했다. 드니스는 브라이언을 진정시키려고 노력했고 그가 말하는 모든 것에 동의했으며 그에게 결혼 생활을 구할 기회를 주겠다고 약속했다. 브라이언은 그것을 믿었다. 드니스는 그가 방금 한 일에 대해 경찰에 신고하지 않겠다고 그를 안심시켰고 브라이언은 차에서 내렸다. 그가 내리면서 갈색 시트, 플라스틱 시트, 표백제, 분무기, 그리고 도구들을 가지고 갔다. 드니스가 기적적으로 죽음을 면했다는 것이 분명해졌다. 드니스는 긴급 구조대에 전화했다. 브라이언은 신속하게 체포되어 플로리다에서 1급 중범죄인 납치 혐의로 기소되었고 최고형은 종신형이었다. 그는 또한 가정폭력과 무장강도 혐의로 기소되었다.
법원은 브라이언을 보석 없이 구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셰릴 윌리엄스는 이 사건의 진전이 아들의 실종 사건 해결로 이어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브라이언은 드니스가 그 모든 돈을 가지고 혼자 돌아다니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거예요. 그녀가 뉴욕 데일리 뉴스에 말했습니다. 그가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에게 말해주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브라이언은 말했고 검사와의 매우 유리한 거래를 통해 종신형을 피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모두 정말 잘 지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좋은 남편이 아니었어요. 브라이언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첫 아내 캐시의 지갑에서 쪽지를 발견하고 그녀가 바람피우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복수하고 싶었어요. 우리는 드니스와 마이크와 함께 술집과 콘서트에 자주 갔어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드니스와 친구였어요. 저는 그녀에게 그다지 매력을 느끼지 못했지만 캐시가 바람을 피운 후 다른 여자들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브라이언과 드니스의 불륜은 1997년 10월에 시작되었습니다. 록 콘서트에서의 한 번의 술 취한 섹스는 곧 잦은 비밀 만남으로 발전했습니다. 우리는 근무 시간에 호텔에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만났습니다. 브라이언이 회상했습니다. 그는 이혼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드니스는 남편과 절대 이혼하지 않을 것이라고 분명히 했습니다. 대중의 시선이 그녀에게 중요했고 딸의 양육권을 나누고 싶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불륜은 단순한 성관계를 위한 만남 이상이 되었습니다. 드니스와 브라이언은 자신들을 선물과 연애 편지를 주고받는 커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계속할 수 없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그들은 서로 없이 살 수 없었고 이혼은 드니스에게 받아들여질 수 없었다. 그녀의 경건한 이미지는 손상되어서는 안 되었다. 이 무렵 마이클은 사냥사고로 거의 죽을 뻔했다. 브라이언이 그를 구했고 드니스는 갑자기 상황에서 벗어날 방법을 보았다. 검사와의 거래 후 브라이언은 2000년이 마이크와 캐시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도록 우리를 자극했다고 밝힐 것이다. 드니스는 모든 것을 자신에게 돌리고 싶어 했고 자신은 아니었다. 그리고 그녀는 살인이 아니라 사고인 시나리오를 원했다. 그녀는 죽음이 신에게 맡겨지기를 원했다. 그렇게 하면 그녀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었다. 다양한 선택지를 고려한 후 브라이언과 드니스는 보트 사고로 결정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마이크의 생명보험금에서 가능한 최대의 지급금을 받을 수 있도록 살인을 계획했다. 두 사람 모두 마이크가 세 건의 보험 중 하나가 만료되기 전인 2000년 12월 말에 살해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계획은 실행되었습니다.
브라이언은 친구에게 전화하여 사냥을 가자고 했습니다. 그는 세미놀 호수 기슭의 훌륭한 장소를 찾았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크는 브라이언과 함께 그곳에 갔다가 정오까지 집에 돌아와 아내와 기념일을 축하할 예정이었습니다. 특별한 곳으로 갈 거라고 말했고 장화를 꼭 가져와야 한다고 했어요. 장화를 신고 배 밖으로 떨어지면 아주 빨리 익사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꼭 가져가도록 해야 했어요. 계획은 우발적인 익사처럼 보이게 하는 것이었어요. 브라이언과 마이크가 물에 빠지자 브라이언은 마이크를 배 밖으로 밀었지만 가라앉는 대신 그는 그루터기를 잡고 해안으로 헤엄쳐 나갔다. 브라이언은 당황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마이크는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했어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벗어나야 할지 몰랐어요. 샷건을 가지고 있었어요. 당황해서 머리에 총을 쐈어요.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생각하지 못했어요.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았고 일어난 일을 은폐해야 했어요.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지금쯤 집에 돌아와서 장인과 함께 사냥 갈 준비를 해야 했어요. 제가 마이크와 함께 호수에 있다는 것을 아무도 몰랐기 때문에 집에 가서 늦잠 잔 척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어요. 집으로 차를 몰고 가서 캐시가 아직 자고 있기를 바랐습니다. 최대한 조용히 집에 들어갔습니다. 케이티는 자고 있었습니다. 전화기는 바닥에 있었습니다. 침대에 가서 장인에게 전화해서 사과했습니다. 브라이언은 자신을 위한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 시신을 숨겼습니다. 드니스는 브라이언이 마이크의 머리에 총을 쏘고 그를 묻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브라이언은 그녀에게 말하려고 했지만 그녀는 듣고 싶어 하지 않았다. 남편이 사라졌다는 것만으로도 그녀에게는 충분했다. 드니스는 그가 헤엄쳐 나오지 못하게 하고 익사시킨 것이 신이라고 생각하며 살고 싶었다. 브라이언에 따르면 그들은 서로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약속했다. 드니스와 브라이언은 마이크가 살해된 주된 이유가 그들이 함께 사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이라고 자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했다. 돈은 그냥 케이크 위에 얹은 체리일 뿐이라고 했어요. 브라이언이 법정에서 선언할 것이다. 수사관들은 모자, 장화, 손전등, 그리고 면허증을 심은 사람이 브라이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첫째, 그는 수색자들이 호수를 떠나지 못하게 해야 했고 그 후에는 드니스가 보험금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이크를 사망 선고할 근거가 필요했다. 인정 절차는 보통 5년 정도 걸리기 때문이다. 연인들은 단 7개월 만에 해냈고 사회보장연금과 기타 수당을 포함하여 드니스는 약 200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2018년 5월 8일 드니스 윌리엄스는 1급 살인, 살인 공모, 그리고 종신형을 선고받을 수 있는 중범죄 방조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드니스는 세 가지 혐의 모두에 대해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2019년 2월 그녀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5개월 후 마이크와 드니스의 딸 에인슬리는 사망한 아버지의 모든 자산과 드니스에게 지급될 예정이었던 보험금을 받았습니다. 2020년 1월 드니스 윌리엄스는 유죄 판결과 종신형에 대해 항소했습니다. 그녀의 변호사는 플로리다 제1지방 항소법원에 그녀가 살인에 가담했다는 증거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2020년 11월 살인 유죄 판결은 뒤집혔지만 살인 공모 혐의에 대한 30년형은 유지되었습니다. 드니스는 현재 플로리다 여성 수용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석방될 때 78세가 될 것입니다. 브라이언 윈체스터는 플로리다의 메디슨 교정기관으로 이송되어 남은 형기를 복역할 것입니다. 그의 현재 석방일은 2036년 7월 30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는 67세가 될 것입니다. 마이크와 드니스의 딸인 엔슬리는 어머니가 무죄이며 브라이언 윈체스터에게 책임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녀는 이 사건의 결과와 개인적인 삶에 대해 어떤 언론과도 이야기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셰릴과 엔슬리의 삼촌인 닉에 따르면 그들은 엔슬리와 연락할 수 없었습니다. 셰릴은 아들뿐만 아니라 손녀까지 잃었다는 사실에 매우 안타까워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잭이었습니다. 채널 구독해주세요. 앞으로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